태호 형 심판 가능해요? 내가 컨택밖에 몰라.
아, 심판 봐.
블랙볼! 어떻게 된 거야? 에이! 몸이 다 풀렸는데?
여기가 너무 시원해서 그래. <laughs> 일로와, 일로와.
어, 예, 시원해요? 오! 대박.
나 여기서 안 나갈라.
아, 다리가 길다. 부럽다. 나 안 넘어가도 돼. <laughs> 오랜만에 되게 열심히 뛴 것 같아. 그렇지! 패스 좋았어! <laughs> 아, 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와! 야, 탄력이. 민첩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laughs> 젊은 게 느껴집니다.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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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대네 거의.
저런 반응 속도라니. 아, 우리 경원 형도 되지.
아니, 성태이 형 있잖아. <laughs> 아, 나 발톱 깨진 줄 아프다 근데. 아.
그래요? 제가 빼드려요?
아니. 그냥 반짝거려 지금 묶어놨어.
원래 그거 빼고서 그냥 일, 이 주 있으면 아, 감각 안 느껴지잖아요. 나 원래 깨지면 그렇게 하는데?
아, 근데 지금 여덟, 약간 어설프게 끝에가 걸려있어.
빼야죠.
그러니까 좀 집에서 떼야지.
그, 그, 그 희열.
희열이 아니라. <laughs> 야, 나는 아픈, 아픈 거 싫어.
그, 그, 막, 사마귀야 이런 거 났을 때도 손톱깎이로 깎은 다음에 그, 그 점들, 이 선을 쪽집게로 뽑는 그 희열.
난 싫어.
그러다 염증 나서 병원 가고. 그러니까. 아직, 아직까지 염증은 나본 적이 없네. 내가 겨우 그런 거에 질 리가 없어. 라는 생각으로. 아! 아깝습니다.
그렇다고 무릎 들었다 뛰어라 무릎
진 거 아니야?
잘하니까. 아, 메인이 다행히 같은 거라고? 아, 난 근데 너보다 내가 안 해서 공 잡기가 힘들어서.
왜요? 너무 잘하고 계신데? 막을 수가 없던데? <laughs>
한게 없으니까.
득점 많이 하시지 않았어요? 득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칠 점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laughs> 하도 안 뛰다가 가끔씩 뛰어서 그런가 비어있더라고요. <laughs>
맞는다고 막는데 잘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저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나 막지 마.
프리면 백 퍼센트예요.
나 막지 마.
알겠습니다.
나 발, 발톱 다쳐서, 발톱 깨져서 안 들어가.
아, 부상 이슈 있습니다. <laughs> 빠르다! 빠르다! 오우. 팔이, 팔이 쭉 길어지는데? <laughs> 야. 아까 깜짝 놀란 게, 저 친구가 너무 가벼워서 깜짝 놀랐어. 숨 쉬고 있었는데 날아갔어. <laughs> 그냥 난 비켜줬는데 나한테 펌핑을 하더라고. <laughs> 나 숨 쉬고 있었는데.
내 살에 네 살에 십 킬로그램씩 가져가라 그래.
<laughs>
저번에 건강검진 했는데
응.
칠, 칠 킬로그램 더 빼라던데. 정상.
저렇게 낮게 들어오면 다칠 것 같아. <laughs> 팍 하면. 어?
아, 내가 좀 나가지 않을까? 오,
이 친구 어디서 봤는데?
그래?
퓨어샷인가?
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걔, 내가 계속 갔다가.
몰라, 나 필요해서 하나도 안 가봤어.
저 이분들은 무슨 같은, 같은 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저희는 같은 팀으로 하고 있어요.
팀이야, 팀. 플레어라는 팀이래. 금요일마다 한대.
되게 젊어 보여가지고.
이게 동네 야외 카페에서 하다가 친해진 사람들이 결성해가지고 연령대가 다양해요.
어, 우리, 우리 초창기 같은데?
다 그거 거의 웬만한 데가 다 그러지.
<laughs> 아, 혹시 버드네?
아니요, 저희 신선한 근린공원이라고 관저동 쪽에 있어요.
아, 아, 버드내 하는 사람들도 거기도 일 년 전에
그 천변이 얘기했잖아요.
어디에?
천변 옛날에 한 번씩 갔었어요. 그 뭐지? 오픈 카톡방 들어가서 한 번씩 했었어요.
네, 저도 가끔씩 갔거든요.
봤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근데 결혼하고서 거기까지 들어가기에는 이제 <laughs>
오픈 카톡 천변이랑 은평공원 많이 갔어요.
전 은평을 거의 안 가서 거의 갈 때마다 다쳐가지고 갈 때마다 다쳐가지고
거기가 그날그날 너무 다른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좀 험하게 하, 한 것도 있는데 이게 코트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미끄러워가지고
음, 맞습니다.
거기는 그래도 걸레라도 들고 와가지고 걸레 한번 뚝 닦고 했는데 정변은
나는 이제 밖에서 운동 못해.
어, 형 이제 밖에서 하면 다쳐.
죽을 것 같아. 아스팔트 바닥에서 운동하면 죽을 것 같아.
나 얼마 전에 하다가 삼 점만 쐈거든? 야, 근데 일부러 안 들어가서 다칠까봐. 야, 나 쐈는데 내, 난 팔꿈치로 얼굴을 막더라. 야, 놀래가지고. 뛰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는.
뭔가 불안감이
아, 까비. 달려!
왜?
아, 민철이 까비!
아, 헤이 좋았어, 헤이.
아, 영춘이 형 감각적인 패스였는데.
<laughs> 헤이. 헤이, 헤이 좋다, 헤이.
약했다.
맨날 저녁을 먹네.
자, 일 분!
확실히 근데 몸 컨디션이 다르긴 다르지.
오! 아, 우리 팀 잘한다.
그래가지고 따로 화학 그거는 그냥 입체를 그냥 생물학 화학으로 그냥
파울이야?
레이트.
얘 파울이면 나도 아까 파울 불러줘야 되는데. <laughs>
뭐야?
그래, 안 다치는 게 최고지. 나이스 슛! 까비!
근데 손목이 안 터진다.
아, 민철이 나이스!
나
리바까지!
저번에 저번에 있어서 그런지 나 어제 연습할 때도 안 들어가더라.
야. 오, 오.
오. <laughs>
민철이 애보다 와서 그래요. 아이보다 와서 그래.
이게 먼저 서빙을 하다가 짧긴 짧은 것 같아.
<laughs>
근데 여기 여기도 여기 그냥 그냥 들어가죠. 응. 길지 않았어?
아, 까비.
그냥 안 맞지.
아, 민철이 한 번 더 뛰어. <laughs>
길이감이 계속 안 맞아. 방향은 좋은데.
아우, 야.
아이고, 고장났다, 고장났어.
다쳐, 다쳐.